그럼 간다! 너랑! 아이돌 프리큐어! It's s h <laughs> 오늘은 문어 모양 소시지를 마음껏 먹게 해줄게! 잘때 갈게! 문어! 굳지 두근두근이 멈추지 않아! 부디. 유미야! <laughs> 점심시간 방송하러 가는 거야? 맞아! 면서 방송부원인 유미야, 아이돌 프리티어 연구회를 만든 라유이 맞지? 기대해도 좋아. 그거? 아, 어? 네. 그... 그거라니? 이거예요. 이야기가 꽃피는 꽃길 라디오 이번 주에 모집한 사연 주제는 방추 추천하는 곡은 요즘 화제인 아이돌 프리티어의 노래입니다 이런 사연을 받았습니다 1학년 3반 보라율 학생 고맙습니다 방금 사연 라유미가 보낸 거구나 네 이것도 연구의 중요한 활동이니까요 제 사연이 뽑혀서 마음이 콩콩합니다 와 너무 좋다 교내 방송에서 사연을 읽어주다니 블링블링 자 이제 다음 방송의 사연 테마를 발표합니다. 좋았어! 나도 사연을 보내봐야지. 주제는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오. 역시 피아니스트겠지? 음, 이 소리 니 연주는 불링 브리링 아닐까? 달이 꿈은 뭐야, 뿌리? 어, 내 꿈은 댄서 같은 거? <laughs> 진짜 불링 브리링 그래서 라라 언니 꿈은 뭔데요? 음, 음? 아까부터 계속 생각해 봤는데, 뿌리? 모르겠어. 어... <laughs>